허세 가득한 사람의 세 가지 문제점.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허세 가득한 사람의 세 가지 문제점을 살펴볼 것입니다. 허세 가득한 행동은 겉으로는 자신감이나 성취감을 나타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숨어 있습니다. 허세는 일시적으로는 자신을 돋보이게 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개인의 정신적, 사회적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허세 가득한 사람들이 겪게 되는 세 가지 주요 문제점을 다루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의 저하. 첫 번째 문제점은 허세 가득한 사람들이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저하된다는 점입니다. 허세를 부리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집중하는 경향이 강하며 이로 인해 타인의 감정이나 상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들은 자신을 중심에 두고 타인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허세 가득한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성취나 위치를 과시하며 이를 통해 타인에게 영향을 미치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타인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허세 가득한 사람은 그들의 문제를 경시하거나 자신이 더 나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오히려 그들의 고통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허세 가득한 사람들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의 필요나 감정에 공감하기보다는 자신이 어떻게 보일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인간관계를 표면적이고 피상적인 수준으로 유지하게 만들며 깊이 있는 관계 형성을 방해합니다. 결과적으로 이들은 타인과의 신뢰관계를 구축하는 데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감 능력의 저하는 장기적으로 개인의 사회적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허세 가득한 사람들은 자신이 타인에게 존경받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타인에게 진정한 이해와 지지를 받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결국 그들이 고립감을 느끼게 만들고 사회적 지원 네트워크가 약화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파트 이. 스스로와의 인지 부조화가 심화된다. 두 번째 문제점은 허세 가득한 사람들이 스스로와의 인지 부조화가 심화된다는 점입니다. 인지 부조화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념, 가치관, 행동 사이에 불일치가 발생할 때 느끼는 심리적 불편함을 의미합니다. 허세를 부리는 사람들은 자신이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고 느끼면서도 외부적으로는 자신을 과장하여 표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혼란이 커지며 내면적인 갈등이 심화됩니다.
허세 가득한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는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명확한 인식이 부족합니다. 그들은 타인의 시선이나 기대에 부응하려는 압박감 때문에 자신의 진정한 모습과는 다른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이를 유지하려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들에게 일종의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느낌을 줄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심리적 스트레스와 불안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허세를 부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적 가치와 외부적으로 보여지는 행동 사이에서 갈등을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실제로는 성공하지 못했다고 느끼면서도 타인에게는 성공한 것처럼 보이려고 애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발생하는 인지 부조화는 그들이 자신에 대해 불만족스러워지게 만들고 자아 존중감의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인지 부조화는 또한 결정 과정에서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허세 가득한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이 자신의 신념과 일치하지 않는다고 느끼면서도 이를 정당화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이는 그들이 중요한 결정에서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게 만들거나 자신의 진정한 목표를 잃어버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결국 허세를 부리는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과 외부적으로 드러나는 모습 사이의 불일치를 해결하지 못하면 심리적으로 더욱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받아들이고 외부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과의 일관성을 회복하고 심리적 평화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파트 삼. 불필요한 사회적 비난을 받게 된다. 세 번째 문제점은 허세 가득한 사람들이 불필요한 사회적 비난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허세를 부리는 행동은 종종 타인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으며 이는 그들이 비판의 대상이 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타인에게 과장된 모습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은 오히려 반감을 불러일으키며 진정한 존경이나 신뢰를 얻는 데 실패할 수 있습니다. 허세 가득한 사람들은 종종 타인에게 자신의 우월성을 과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그들이 타인으로부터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실제로는 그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허세 가득한 행동을 진정성이 없다고 느끼며 그들을 신뢰하지 않거나 오히려 비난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회적 모임과 같은 상황에서는 허세 가득한 행동이 더욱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허세를 부리는 사람들은 자신의 성과를 과장하거나 다른 사람의 성과를 깎아내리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동료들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으며 그들이 협력하고자 하는 의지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허세 가득한 사람들은 자신이 속한 그룹에서 고립되거나 중요한 기회에서 배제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허세를 부리는 행동은 그들이 자신감이 부족하다는 인식을 타인에게 심어줄 수 있습니다. 자신을 과장하는 사람들은 실제로는 자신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으며 이는 타인들에게 불안정한 이미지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그들이 사회적으로 신뢰받기 어렵게 만들며 그들의 경력이나 사회적 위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국 허세 가득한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사회적 비난을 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그들의 인간관계와 사회적 성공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을 과장하는 대신 진정성과 겸손을 바탕으로 한 행동을 통해 타인과의 신뢰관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허세 가득한 사람들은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의 저하, 스스로와의 인지 부조화 심화, 그리고 불필요한 사회적 비난과 같은 세 가지 주요 문제를 겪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그들의 인간관계, 심리적 안정성, 그리고 사회적 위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허세를 부리는 행동은 일시적으로 자신을 보호하거나 돋보이게 만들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허세 가득한 사람들은 자신을 과장하는 대신 내면의 불안을 해결하고 진정성을 바탕으로 한 행동을 통해 자신을 개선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이들은 더 건강한 자아 존중감을 형성하고 진정한 사회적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허세 가득한 사람의 세 가지 문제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